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일 점 육칠 퍼센트, 코스닥은 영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어, 코스피에서 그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순매수가 엄청났었습니다. 특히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어, 굉장하죠. 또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는데, 또 외국인들이 어, 저렇게 큰 돈을 가지고 순매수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고, 어, 시장에 뭔가 호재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어쨌든 어떤 호재가 있었는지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, 어, 일단은 뭐 외국인들이 어떤 업종 매수했나 보니까 시가총액별로 보면은 아, 대중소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다 매수를 했습니다. 어, 업종별로 보면은 전기전자 업종 이렇게 가장 많이 매수를 했고요. 그 나머지 업종들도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습니다. 뭐 금융투자 쪽에서도 엄청나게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고, 나머지 어떤 기관들은 뭐 오늘 뭐, 뭐 별겁니다. 별거 없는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. 그 외국인들이 그 왜 저렇게 많이 매수했는가 보니까 일단 뭐 돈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, 연준에서 조만간 이제 다음 주가 되면은 뭐 기준금리를 갖다가 인하할 것이다, 이런 이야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고, 어, 또 그리고 연준에서 저렇게 인하를 하게 되면은 뭐 또 우리도 당연히 금리를 갖다가 또 낮출 거고, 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닙니다. 어, 또 스테이블 코인이 아직 본격적으로 발행이 되지 않았습니다만은, 어, 달러를 중심으로 한, 어, 스테이블 코인이 머지않아 이렇게 발행이 될 거고, 더 늘어날 거고, 종류도. 그럼 또 우리도 뭐 늘어날 거고, 어쨌든 뭐 지금 돈이 계속 이렇게 늘어난다는 호재가 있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우리는 뭐, 어, 자잘한 것도 다 무시하고 돈이 늘어난다는데 여기에 초점 맞춰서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그런데 여기에다가 또 하나 더 이제 방아쇠를 시장 상승하는데 당긴 게 하나 있습니다. 어, 대통령이 이제 드디어 나선답니다. 십일 일 날 발표한다고 하는데, 어, 양도세 대주주 그 기준을 오십억으로 유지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뭐 이것도 발표가 되어봐야 알겠지만은, 어, 대통령이 이제 나서서 이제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예전에도 제가 그렇게 이렇게 말씀드렸죠. 어, 대통령이 나서야 된다고. 아, 국회의원들은, 어, 다음에도 또 해먹어야 되기 때문에, 음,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, 어, 그런 상황이고, 대통령은 뭐 잘하든 못하든 임기가 딱 결정이 돼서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. 그리고 정권 출범 초기라서 뭐 대통령 이야기하면은, 음, 다 좋게 볼 수도 있다, 이렇게 말씀드렸다 아닙니까?
어쨌든 뭐 지금 정리할 사람 대통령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규정 내리는가 봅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또 이걸 통해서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은 엘에이치를 통해서 주택 공급해라. 그러니까 임대주택 공급해라 이 이야기입니다. 어, 임대주택. 물론 여기서 어, 일반 사업자들도 참석, 참여할 수 있도록 뭐 한다는데, 어, 또 그리고 뭐 이 말은 또 대출도 자꾸 지금 잠그고 있죠. 그러니까 부동산 사고 팔고 하지 마라 이, 이 이야기입니다. 그럼 주식 시장이 이렇게 열어준단 말은 어, 퇴로를 열어주는 거예요. 퇴로를 부동산 시장에서 주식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지금 열어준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. 돈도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은행에서도 금리 낮추잖아요. 또 새로운 돈도 생기는 가운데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, 또 그런 가운데 지금 정부에서 정책적으로도 지금 주식시장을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. 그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럼 이 주식시장 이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. 계속 지금 이렇게 몰고 있는 그 가운데 또 있습니다. 어, 퇴직연금도 어떤 기금화해서 어, 국민연금처럼 움직이자. 차치 중간에 중도 인출해서 그동안 그 돈들이 부동산 매수하는 거니까 그거 못하게 하고 기금화해서 주식시장으로 밀어넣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조치하는데, 지금 모든 것이 향하는 곳이 전부 다 주식시장이잖아요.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니까. 이게 얼마나 지금 돈 벌기 쉬운 상황입니까? 뭐 주식만 보유하게 되면은 돈을 갖다가 이렇게 벌 수 있도록 해준다는데, 아니 이런 걸 잃고서도 주식을 보유하지 않으면 그게 뭐 되겠어요? 주식을 보유해서 나중에 또 돈을 많이 벌고 빈부격차가 생기면 나는 왜 가난한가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일단 밀어줄 때 어, 열심히 주식을 사서 모아서 어, 일어나도록 합시다. 아, 그리고 요거는 요거 좀 별개의 문제로 지금 세계, 전 세계가 매우 매우 시끄럽습니다. 이번에는 네팔에서 야 진짜 크게 지금 일이 일어났습니다. 이거 대통령궁이고 뭐 다 때려 부숴버리고요. 뭐 사람도 뭐 권력자들 다 죽어나갔더라고. 그래서 지금 네팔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는데 어, 지금 네팔이 왜 이렇게 된지는 아시죠? 네팔이 음, 천칠백육십팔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천팔 년도 오월 이십팔 일까지 이제 왕정이 이때 폐지가 됐습니다. 이제 왕의 시대가 끝나고 어, 이때 어, 문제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끝났겠죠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공산당이 이렇게 장악을 했습니다. 공산당. 어, 장악을 해서 어, 올해 이렇게 갔죠. 근데 어, 여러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. 공산당은 문제가 뭐냐면은 어, 권력을 갖다가 가집니다.
권력을 가진다고. 그러니까 그 권력을 이용해서 어, 돈벌이 수단으로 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중국도 액면상 공산당 그 월급이 얼마 된다고요? 그한테 뭐 걔들 뭐 한번 부정부패 일어난 거 보면은 뭐 조단위가 있죠. 얼마나 부정부패가 심해요. 그러니까 권력을 가지고 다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 다 돈을 땡긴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중국은 그게 심하니까 또 사람들이 반발하지 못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언론을 차단해서 막고 있는 거야. 어, 북한도 이런 거고. 근데 네팔도 그렇지 않은 가운데 이제 공산당이 들어서서 이제 권력을 가지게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잘 몰랐겠지만은 권력을 이용해서 돈 버는 방법을 알았겠죠. 그런데 이제 그대로 가면 되는데 요즘 좀 중국만큼 이렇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, 이 고위층 권력을 장악한 사람들 자녀들이 어, 밖에 나가서 엄청나게 지금 화려하게 살더라 이 말이야. 근데 일반 서민들은 어, 진짜 못 살더라 이 말이지. 이게 서로 이제 비교가 되더라. 이거 아마 문제시 됐겠죠. 이게 계속 어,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저렇게 잘 사는 건 부정부패가 있다 이 말이야. 이게 이제 어, 사다리를 이제 걷어찬 거죠. 개천에서 이제 용이 못 나는 이제 이런 상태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반발했는데 이 새끼들이 중국처럼 해보려고 어, 언론을 차단했거든. 에스엔에스를 차단했거든. 그래서 뭐 들고 일어나서 난리 나쁜 거야. 이래 되고 이래 지금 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지금 정부에서도 우리 정부도 계속 있죠. 이거 보면은 이 외교부에서 특히 우리도 네팔 관계를 맺고 있잖아요. 계속 이렇게 어, 전 세계 동향을 갖다 보고를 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다 우리도 알고 있어요. 그럼 이거 우리만 이렇게 알고 있겠습니까? 어, 중국도 북한도 다 알고 있겠죠. 걔들이 아마 되게 졸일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 우리, 우리도 아마 지금 권력자들 많이 졸일 겁니다. 일단 권력을 쥐고 있고 초반이라서 잘 모르죠. 아, 저게, 어, 제가 볼 때 가장 좋은 거는 미국처럼, 어, 민주당 한 사 년, 팔 년 하면 이제 공화당 또 이렇게 국민들이 똑똑하다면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고착화 되지 못하게. 그러니까 하나가 계속 이어지면은 네팔 같은 그런 문제가 생긴다고. 이거는, 어, 찔리는 놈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. 아직은 우리는 뭐 좀 덜한데, 어, 이거는 전 세계의 어떤 권력을 탐하고 아니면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항상 지금 이거 주시하고 있을 겁니다. 지금 중국도 북한도 <laughs> 쪼리겠죠. 우리는 저런 일이 없어야 될 건데, 지금 우리도 이제 큰 정부 이야기하고 있죠. 어, 그럼 정부에서 가진 권력이 많아진다 이, 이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뭔가 부정부패가 생기게 나름이거든. 그런 일이 없어야 될 거다.
미국의 사례를 생각을 해서 내 생각, 제 생각으로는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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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갈아 가면서 국민들이 좀 시켜주면은 그나마 좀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 좀 해봅니다. 자, 어쨌든 막 그거는 그렇다. 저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. 그래서 전 세계에서 굉장히 시끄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, 지금 뭐 이스라엘도 계속 전쟁 중이고, 우크라이나, 러시아도 계속 전쟁 중이고 많죠. 제가 이렇게 복잡할 때 뭐만 보면 된다 그랬습니까? 어, 돈 벌어 그랬죠. 사람들이 그쪽에 신경 쓰고 있는 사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서 있잖아. 이거 나중에 이제 이렇게 어 하는 순간 저렇게 사서 들고 있다니까. 삼성전자 칠만 원 하다가 한 삼십만 원 가보세요. <laughs> 삼성전자가 설마 삼십만 원 가겠네 싶어도 가보세요. 어쨌든 일이 벌어지느냐. 외국인들이 다시 다 가져가서 나중에 또 그게 또 백만 원 간다 이야기하고 팔아먹는다고. 우리도 돈이 늘어날 때 돈의 가치가 막 떨어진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계속 물량을 모아가도록 합시다. 자, 세력들의 공통으로 매집한 게 있습니다. 이 증권주 그 나간 것도 있는데 어, 아직 안 나간 것들도 있죠. 그중에서 이 유진투자증권은 예전에 한번 해먹다가 다시 지금 시작된 거예요. 그 최근에 이제 수익매매 신호가 났고 지금 올라가고 있고, 가장 일단 상승력이 있다는 거고요. 이렇게 이제 최근으로 좀 당겨서 이렇게 어, 보게 되면은 아, 괜찮죠. 수익매매 신호 난 거 지금 수익 구간에 이제 접어든 거예요. 이렇게 계속 해먹으면 됩니다. 현대제철도 이렇게 뭐 보유죠, 보유, 보유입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급등한 게 있네. 에이치제이중공업. 이거 우선 테마 관리가 난리 났다. 이거 뭐 재무 상태는 좋지 않은데 가끔 보다 보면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옛날에 굉장히 높은 이제 주가 가지고 있다가 연락이 떨어져 가지고 재무 상태 계속 마이너스니까 부채 비율이 늘어나고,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고를 가졌다면 이거 못 사지요. 근데 그게 또 사다 보면 이렇게 지구멍에도 뼈뜰 날이 있다고, 미국하고 이 협력을 해야 되니 뭐 엠알오 사업을 해야 되니 하면서 이게 좀 경험도 있는 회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어 중소기업 어떤 굉장히 좀 작은 회사입니다만은 미국 거 우리가 미국에서 뭐 인수할 수도 있다 이런 소리도 나오고 별의별 이야기 다 나오는데 어쨌든 이 테마에 묶여가지고 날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뭐 들고 있다 그러면 뭐 끝까지 들고 있으면서 먹어야 되겠죠. 요 다이아몬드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신규 조건은 이거 어떻게 권하냐고. 예전에도 그 이전에도 이렇게 나왔었잖아요. 몇 번 나올 때마다 제가 신규 조건은 이거 못 권한다. 현금 흐름표가 안 좋은데 어떻게 권해. 그래도 여러 개 가운데 들고 있다 그러면 들고 있십시오. 그리고 에스티큐브이 종목은 음, 괜찮습니다. 상승력이 있어요. 어, 상승력을 쭉 이렇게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고, 어, 최근에 이렇게 몇 번 매수를 했고요. 어, 이제 올랐죠. 중간 어디쯤 매수했으면 수익 구간에 접어들었겠죠. 이번에 뭐 팔아도 되고, 어, 좀 더 오르고 팔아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이것도 괜찮고.
그 나머지 종목들이 이거 안 괜찮은 게 아니고요. 이게 다 괜찮습니다. 솔직히 이야기하면 다 괜찮아요. 그래서 돈이 계속 늘어나는데 안 괜찮을 리가 없잖아. 이번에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. 왜, 왜 먹어야 되냐면은 정말로 이게 우리 살아생전에 경험하는 마지막 거품이 될 것 같다 이 말인 거예요. 이번 거품 터지면 정말로 그 후폭풍이 굉장할 것 같다 이 말입니다. 빈부격차가 이번에 빠른 속도로 지금 늘어날 것 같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다가 이제 정부가 돈을 갖다 막 푸는 정부가 되다 보니까 일단 뭐 어렵다 그러면 막 풀 생각인가 봐. 느낌상 그래요. 그것도 주식으로 또 몰아넣지. 아, 지금은 주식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. 이번에 돈 못 벌면은 멍청한 놈입니다. 멍청한 놈이에요. 아니 이렇게 지금 돈 벌으라고 떠먹여주고 있는데 이때 돈 못 번다는 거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 밀어줄 때 최대한 많이 벌도록 합시다. 이상입니다.